여러분, 65세 이상 노인 일자리가 작년이랑 똑같을까요? 작년처럼 똑같이 신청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신 어르신들 많으시죠? 그런데요, 올해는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모집 시기부터 일자리 수, 활동비까지 달라졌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정호 상담사입니다. 20년째 복지관과 주민센터를 오가며 어르신들의 일자리 신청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에 달라진 노인 일자리 정책, 꼭 기억하셔야 할 신청 조건과 실수 없이 신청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서울 양천구에 사시는 김영희 어르신도 65세 넘고 나니까 일할 자리가 없더라며 고민하셨는데요. 올해는 기회가 확실히 더 많아졌습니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올해 노인 일자리를 실수 없이 챙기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일자리를 찾고 있는 지인께도 꼭 전달해 주세요. 세상 정보는 어르신들의 권리를 지켜드릴 든든한 안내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부터 노인 일자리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모집 인원이 전국적으로 15% 이상 늘어났습니다. 둘째, 활동비도 기존 평균 30만 원에서 32만 원에서 35만 원까지 인상될 예정이고요. 셋째, 활동 시간에 따라 단가도 조금씩 조정되면서 실질적으로 받는 금액이 높아집니다. 특히 대전 동구에 사는 박노식 어르신은 작년에 떨어지고 낙심하셨는데요. 올해는 다시 도전하면 꼭 될 것 같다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어르신, 올해는 작년보다 기회가 더 많아졌습니다. 단 한 번의 도전이 내 삶을 바꿔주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엔 키오스크 안내나 스마트 기기 도우미 같은 디지털 일자리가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컴퓨터 못하는데요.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실 스마트폰만 다룰 줄 아셔도 괜찮습니다. 정부에서 기초 교육도 함께 해주기 때문에 배우는데 큰 부담이 없어요. 경북 포항에 사는 이선자 어르신도 처음엔 나는 그런 거 못해 하셨다가 교육 한번 듣고 지금은 키오스크 설명 역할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어르신들께 맞춘 설명 방식이라 훨씬 쉽고 재밌다고 하셨어요. 디지털 일자리 도전해 보시면 생각보다 훨씬 할만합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노인 일자리 신청이 1년에 한 번뿐이라 한 번 놓치면 1년을 기다려야 했죠. 그런데 2025년부터는 상반기와 하반기 이렇게 두 번의 기회가 생겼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에 사는 최명호 어르신은 상반기 모집을 모르고 지나치셨는데요. 하반기 모집 공고를 다시 확인하시고 결국 일자리를 구하셨어요. 뒤늦게라도 신청하길 참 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르신 여러분, 혹시 상반기를 놓치셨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하반기에도 기회는 열려 있으니까요. 꼭 동네 주민센터나 시니어클럽에서 신청 기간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노인 일자리는 반드시 주소지 기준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이 원칙을 모르고 다른 동네로 가셨다가 헛걸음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전라남도 순천에 사는 윤정자 어르신도 작년에 가까운 시니어 클럽이란 이유로 다른 구청에 방문하셨다가 접수조차 못하고 그냥 돌아오셨어요. 노인 일자리는 꼭 주민등록상 주소지 기준의 주민센터나 시니어 클럽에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사를 하셨다면 신청 전에 주소지 이전부터 먼저 마치셔야 합니다. 이 부분만 기억하셔도 불필요한 낭비 없이 신청을 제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인 일자리는 단순한 참여가 아니라 근로 계약을 맺고 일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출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단결석이 반복되면 활동비가 줄어들 수 있고 정당한 사유가 있더라도 미리 연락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충남 천안에 사는 박기태 어르신은 감기 몸살로 몇 번 빠지셔야 했는데 활동 전 담당자에게 미리 전화로 말씀드린 덕분에 활동비는 그대로 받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사전에만 소통하시면 불이익 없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몸 상태가 안 좋을 땐 무리하지 마시고 꼭 담당자와 상의부터 하세요. 여러분, 노인 일자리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가장 기본적인 공공형은 환경정비나 어린이 보호구역 지킴이처럼 단순하고 부담이 적은 일이 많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경로당 프로그램 운영이나 장애인 시설 도움처럼 대면 활동이 많지만 수당은 조금 더 높고 활동 시간도 길어요. 시장형은 도시락 배달, 카페, 공동작업장 등 실제 수익을 내는 일로 가장 적극적인 형태입니다. 광주 북구에 사는 백미라 어르신은 나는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게 좋아서 사회서비스형을 골랐어요 라고 하셨어요. 성격과 생활에 맞게 잘 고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자리를 선택할지는 결국 내 건강 상태와 생활 리듬에 따라 달라집니다. 무조건 수당이 많은 걸 고르기보다 내가 무리 없이 꾸준히 할 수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셔야 합니다. 부산 동래구에 사는 정필수 어르신은 처음엔 가벼운 공공형 일자리로 시작하셨는데 건강이 좋아지신 뒤에는 시장형으로 전환해 더 적극적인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본인의 상황에 맞게 조정해 나가면 훨씬 오래 즐겁게 일하실 수 있어요. 신청 전에 주민센터나 시니어 클럽에서 상담만 받아보셔도 훨씬 쉽게 방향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일 시작하고 나서 웃을 일이 많아졌어요. 노인 일자리는 단순히 수당을 받는 걸 넘어서 하루를 채우는 의미와 사람들과의 소통, 그리고 나 자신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충북 제천에 사는 김명자 어르신은 처음엔 용돈이라도 벌자고 시작했는데 지금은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겼어요 라고 하셨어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몸을 움직이는 리듬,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살아간다는 기쁨이 어르신의 하루하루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 보세요. 생각보다 더 큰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들으신 정보가 주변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전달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일자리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정보TV는 당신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